안녕하세요. 앤업 배드민턴의 백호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이벤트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하지만 아쉽게도 해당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. 해당되시는 분들은 누구냐면 바로바로 고삼에서 이제 막 스무 살 되신 분들인데요. 예전부터 그 수능 보신 분들에게 너무 고생했다라는 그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서 그 고삼 분들에게 재능 기부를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. 시기를 놓쳐버렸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 마음속에 남아있거든요. 그래서 시기를 이런 거 떠나서 그래도 한번 우리 이제 고삼에서 스무 살 되신 분들에게 제공을 그래도 해야겠다. 어, 내 마음속에 있었던 거를 그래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벤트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요. 지금 이제 고삼에서 스무 살 되신 분들은 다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날 만나게 되는데요. 이번 주 토요일 날 한 여섯 시 정도 될 거예요. 자세한 거는 여기 밑에 네, 아마 공지가 나갈 거예요. 네, 장소도 공지가 나갈 거예요. 네, 그래서 맨 처음에는요, 간단한 인사를 나누면서 배드민턴에 대해서 제공을 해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어, 식사는 시간이 되면 먹고 시간이 안 되면 어, 먹지 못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음, 백콕이 이제 인문학 강의, 아니 인문학 강의도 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 이제 스무 살이면은 앞으로 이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가면은 더 나은 음, 삶을 살 수 있는지, 음, 무조건 그 목표는 돈이 아니겠죠. 네. 그래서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게 맞을지 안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생각을 다시 해볼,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줄 수 있는 인문학 강의도 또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. 어, 지금 이제 스무 살 되신 분들, 남녀 상관없습니다. 네, 분들은 많이 신청해 주셔서 또 앤업 배드민턴이랑 소통하는 어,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, 스무 살을 어떻게 어, 체크를 하냐. 주민등록증 있죠. 주민등록증. 주민등록증을 제가 확인할 거예요. 꼭 지참하셔가지고 진짜 뭐 멀리서 오던, 뭐 제주도에서 오던, 뭐 미국에서 오던 집으로 이제 맞지 않으면 돌려보낼 거니까요. 여러분들 꼭 예, 신분증 지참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명수는요, 어, 백허기 한번 받아보면서요, 어, 제한을 두지 않고 몇 명 정도 참가하냐에 따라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. 어, 신청은 댓글 맨 위에 고정 댓글 아니면은 그 정보란에 링크를 누르면 돼요. 링크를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거기서 이제 적을 수 있는 제가 이제 폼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정보 꼭 제가 연락드릴 수 있는 번호나 이런 것도 잘 적어주시고, 이름, 그 다음에 나이, 그리고 뭐 사는 곳 이런 거 이게 있을 거예요. 그런 것도 잘 꼼꼼히 체크해 주시고 제출하게 하면요, 어, 백허기 받아서 또 선정을 해가지고 네, 재밌는 또, 음, 이벤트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음, 이벤트 때 만나요, 여러분들. 안녕.